왜 똑같이 노력하는데 소수만 성공할까요? 다들 노력했다고 하는데 성공은 소수만 하죠. 서울대생들한테 물어봤습니다. 서울대생들의 특징이 어떻냐? 그랬더니 공부가 아니더라도 뭔가에 빠지면 진짜 열심히 하는 것 같다. 몰입이 상당하다라고 했고요. 또 다른 학생은 새내기 배움터 게임을 제작하고 있는데 새로운 게임을 만들겠다고 매일 회의를 하고 진짜 대단하다라고 느꼈다고 해요. 그러면서 진짜 별걸 다 열심히 한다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학생은요, 인생에서 성취한 적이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다 보니까 끈기 있고 성실하게 본인이 맡은 바를 꾸준히 해나가는 모습이 공통적으로 보였던 것 같다. 결국 잘 포기하지 않는다 라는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서울대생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 키워드 하나로 꼽아본다면 몰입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주어지면 그 부분에 있어서 집중적으로 몰입을 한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별것 아닌 것 같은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어떻게 하면 잘 해낼 수 있을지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골똘히 생각하면서 필요 이상의 노력을 쏟아붓는다라는 거죠. 이렇게 성공한 사람들은 일정 기간 극도의 몰입으로 성과를 내는 데 익숙합니다. 물론 계속해서 노력하고 몰입하기에는 본인의 에너지도 있고 집중력도 있으니까 5년이고 10년이고 어떤 한 과업에 대해서 몰입하기는 쉽지 않겠죠. 본인한테 주어지는 과업이 있으면 그것을 처리해내는 기간이 있을 거고 해당 기간 동안 그거를 처리해내고 달성해내기 위해서 극한의 몰입을 통해 성과를 내는 데 익숙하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있죠. 아무리 해도 안 돼요. 아니면 내 자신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나도 저들처럼, 그러니까 성공한 사람들처럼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된다. 그러니까 저들은 뭔가가 있을 것이다. 뒤에 배경이 있을 것이다. 어떤 지능적인 우월함이 있을 것이다. 나와는 다른 어떤 조건들, 뭔가에 의해서 성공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공통적으로 꼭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도 나름 노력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름 노력했다고 항상 얘기를 해요. 이 나름, 정말 어떤 일에 있어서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다 이렇습니다. 나름 노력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성공을 하지 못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 노력이라는 거는 상대적인 건데, 그리고 결과는 모두한테 똑같이 주어지지는 않죠. 그래서 노력의 정도가 있다라고 한다면 과실은 하나고 사람들은 여러 명인 상태에서 똑같이 노력하면 모두한테 주어질 수는 없겠죠. 이 사람이 가장 많이 노력을 했고 얘네들은 그냥 나름 노력한 거예요. 그러면 이 성과는 당연히 이 친구한테 가지 나름 노력한 사람들한테 분배해서 가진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이요, 나름 노력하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대충 사는 사람 없습니다. 그들 나름대로 그들의 기준에서 뭔가를 성취하고 이뤄내기 위해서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 성공한 사람들에 비해서 그 노력의 정도가 크지 않아서 성공을 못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성공을 하고 싶었으면 혹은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남들보다도 더 압도적으로 노력을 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 기준에 내가 판단해서 나름 노력하는 정도로는 성공하는 사람들처럼 성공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성공하는 사람들은 그 나름 노력했던 사람들보다 압도적으로 노력했기 때문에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적기 때문에 성공하는 사람들이 소수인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나름 노력하면 당연히 실패합니다. 나름 노력하는 정도로 성공할 것 같았으면 주변에 성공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겠죠. 그런데 성공이란 과실은 소수에게만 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나름 노력하는 자에게는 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요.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일정 기간 미친 듯이 몰입해보고 그것을 통해 바뀐 것을 경험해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몰입의 가치를 알거든요. 이 몰입의 가치. 바뀌지 않으면 몰입, 즉 노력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름 노력했는데 결과가 바뀌지 않는다고 하면 나는 시간을 헛되이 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차피 결과가 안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바뀐 것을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은 미친 듯이 몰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한 분야, 어떤 일 성취하거나 이뤄내고 싶다면 필요 이상으로 미친 듯이 몰입해서 바뀌는 것을 분명히 경험해봐야 되고요. 재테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10억 모은 사람들은 한정적이죠. 평생 10억 못 만지다가 죽는 사람들도 대부분일 겁니다. 그럼 이 10억이라는 돈을 모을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1억을 모아본 사람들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친 듯이 재테크에 몰입해서 차곡차곡 돈을 모아서 1억을 모아본 사람들만이 그 다음 스텝인 10억까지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1억이라는 돈을 엄청 크게 생각을 해가지고 언감생심 나는 꿈도 못 꾸는 그런 돈이야. 그래서 펑펑 쓰는 사람들 있죠. 월급 받으면. 그러면 평생 그렇게 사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1억 모은 사람들이 어디서 갑자기 뭐 월급 1억짜리 회사를 들어가가지고 모은 게 아니고요. 부모님한테 받은 사람들 제외하고 직장에서 받는 월급 100만 원이든 200만 원이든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1억이라는 단계까지 간 거지, 뭐 갑자기 뭐 로또가 됐다거나 누가 줘서 그런 게 아니거든요. 저도 1억이라는 돈을 모을 때 첫 달에 20만 원 저축했습니다. 20만 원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시작을 했고요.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모을 수 있을지 고민하고 생각하면서 그 단계까지 갈 수 있었던 거거든요. 제발 이렇게 사는 사람들은 나중에 한 40대 50대 돼가지고 나라 탓 주변 탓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지금 돈이 없는 이유, 돈을 못 모으는 이유는 나라가 이꼬라지라서 부모님한테 받은 게 없어서 이런 거다라고 제발 하지 마십시오. 다 본인 탓입니다. 100% 본인 탓이에요. 99%도 아니고요. 100% 본인 탓입니다. 제가 매일 1일 1 영상 올리는 이유가 벌써 이렇게 해온 지도 한 5개월 가까이 되고 있는데 재테크 유튜버로 성공하기 위해서예요. 즉 인생을 바꿔보기 위해서, 지금 살고 있는 인생이 제가 꿈꿔왔던 인생이 아니기 때문에 아예 이 인생을 바꿔보기 위해서 굉장히 힘들지만 1일 1 영상 올리고 있는 거고요. 저 말고도 전업 유튜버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1일 1 영상 올리시는 분들 몇 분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정말 힘들거든요. 쇼츠까지 찌면 1일 2 영상이에요. 제가 요즘 쇼츠까지도 계속 올려드리고 있죠. 인생을 바꾸려고 미친듯이 시간 갈아넣고 몰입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 유튜버로 성공하는 것도 대부분이 실패하고 한 상위 1%만 성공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그 상위 1%가 되기 위해서 여기에 진짜 미친 듯이 몰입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힘들지만 1일 1 영상을 계속해서 실천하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안 되면 과감없이 떠나려고 합니다. 나름 노력하지 않을 거예요. 일주일씩 한두 개 영상 올리고서 유튜브로 성공하기 어렵다라고 얘기 안 할 겁니다. 나름 노력한 수준이 아니고 정말 미친 듯이 노력해서 몰입할 거고요. 그리고 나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아, 이렇게까지 미친 듯이 노력했는데 잘 되기 힘들더라. 근데 저는 매일같이 성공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확신을 갖고 살고 있거든요. 영상 조회수가 안 나와도 1일 1영상 계속해서 실천하고 있는데 언젠가는 시장에서 알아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갖고서 항상 노력하고 있는데 제 영상을 꾸준하게 봐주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정말 감사드리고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유튜브를 접는 날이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열심히 할게요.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